근데 왜 자신이 좋아하는 일을 해야 되냐면요, 이런 게 있습니다. 제 예를 또 계속 들어드릴게요. 제가 지금까지 15권의 책을 냈는데 이게 5년 동안 출간한 책이에요. 그럼 1년에 몇 권을 출간한 거죠? 1년에 3권씩 출간했어요. 여러분들 책 3권 읽는 게 아니고 책을 출간을 합니다. 근데 제가 만약에 책을 집필하는 뭐 소설가나 이런 사람이라면 뭐 3권 별게 아니겠죠. 근데 저는 이런 기업 교육을 수없이 하고 있는 사람들이에요. 교육하는데 더 많은 시간을 제가 할애합니다. 그리고 책을 쓰기 위해선, 교육하기 위해선 제가 책을 또 수없이 읽어야 돼요. 네, 한 달에 1, 20권씩 읽어야 돼요. 그래서 저한테 물어요. 제가 신간서적이 출간됐습니다. 제 고객사한테 이렇게 선물을 주면은 도대체 언제 이런 걸 할 수가 있습니까? 굉장히 바쁘실 텐데. 그때마다 제가 하는 얘기가 있어요. 만약에 제가 지금 하고 있는 제 일이 단순하게 직장이라면, 생계 유지를 위한 일이라면 저는 진작에 아마 지치고 그리고 힘이 빠져서 그만뒀을 겁니다. 근데 전 이 일이 너무 좋아요. 하나님이 저한테 주신 달란트에 관련된 일이고, 또 교육을 할 때마다 책을 쓸 때마다 굉장히 즐거운 마음으로 합니다. 그러니까 지침이 없어요. 지치질 않습니다. 포기라는 게 없어요. 이건 굉장히 중요한 메시지입니다, 여러분들한테. 밤을 새워도 피곤하지가 않아요. 즐거워요. 그 다음날도 또 관련된 저술 관련된 생각하고, 제가 운동을 하거나 산책할 갈 때도 그래, 요 다음 예정된 교육은 내가 어떻게 하면 더 잘할 수 있겠다, 이런 쪽으로 한번 초점을 맞춰야 되겠다, 이런 생각들을 수없이 해요. 근데 여러분들, 우리 학생들, 부모님들 아마 직장들 많이 다니실 거예요. 부모님들은 어때요? 퇴근 딱 하면 직장에 있던 거 딱 끊고 집에 오시죠. 그렇죠? 그 다음에 일요일 저녁만 되면은 월요병 신드롬에 굉장히 힘들어 하실 거예요. 그렇죠? 네. 그래서 사람들이 가장 많이 죽는 요일이 월요일이라고 하지 않습니까? 저한테는 그런 게 없어요. 왜? 제가 너무 좋아하는 일이기 때문에. 이게 굉장히 중요한 메시지입니다. 그리고 그렇게 하다 보면은 끊임없이 창의력이 생겨요. 기업들이 요구하는 핵심 인재의 요건 중에 가장 으뜸으로 치는 게 뭔지 아세요? 창의력이 있는 인재들을 요구합니다. 근데 그 창의력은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. 싫은 일을 누군가가 나한테 시켜. 그럼 창의력이 생길까요? 안 생길까요? 안 생기죠? 그렇죠? 근데 내가 너무 좋아하는 일이야. 그 일 할 때는 마구 좋은 아이디어가 막 쏟아져 나오지 않습니까?